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이렇게 보다 보면 요즘에는 이제 뭐 강아지, 고양이, 뭐 이렇게 다른 여러 반려동물들 많이 이렇게 어 이제 키우고 거기서 이제 많이 뭐 이제 그 같이 어쨌든 같이 살아가는 이제 가족 같은 개념으로 가는데 어 이제 그런 게 이제 이렇게 유튜브에 많이 이렇게 영상으로 많이 보여지다 보니까 정말 요즘에는 이렇게 거리에 보면 정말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는 게 정말 많거든요. 아침이건 저녁이건 낮이건 굉장히 많은데 그렇기도 하거니와 또 그렇게 많아지면서 버려지는 강아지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아, 이 반려동물을 처음에 입양할 때 데리고 올 때의 마음가짐, 그리고 내가 피치 못해서 어, 이제 어, 이 강아지를 어디, 어딘가 좀 보내야 되겠는데 어떡하지? 할 때의 그 마음. 그래서 입양할 때 하고 또 어, 좀 이별을 좀 해야 되겠는데 할 때 그 마음하고 어떤 그 마음 자세에 대해서 예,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아, 예.
네.
뭐 강아지를 데려오든 사람을 데려오든 전부 다 초발심이 다 무너지는 거지. 그죠? 강아지 데려올 때도 내가 외롭고 힘들 때 데려오는 거거든요. 내가 내 앞에 사람 있고 소통 잘 되고 잘 지내면요, 내 자식과 내 남편이랑 잘 지내면 절대 강아지 안 데려와요. 근데 내 주위에 사람이 없어. 내 남편도 말을 안 듣고 내 자식도 말 안 듣고 친구도 보니까 멀어지고 다 떠나고 없는 거야. 그럼 내가 아까 뭐랬어요? 내 모자라면 가시고 내가 기다릴게. 나중에 온나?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이거는 교육을 안 받다 보니까 그런 말은 할 줄은 모르고 그냥 내가 외롭고 힘드니까 들썩 보니까 저 강아지 이뻐 보이는 거야. 해변 또 겨울로 지나갔네? 지나갔는데 강아지가 뭐냐면 와서 또 애기 부리네. 막 춤추고 막 희한해. 강아지 그렇지 않던가요? 꼭 내를 데려가라고 강아지들이 아주 여우처럼 그냥 막 춤추고 막 애기도 부리고 엉덩이 살랑살랑 했다 이러면은, 안 그래도 내가 외롭고 힘든데 그거 딱 있는 걸 딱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몇 번 보다가 나중에 에라 모르겠다. 저놈을 하고 내가 같이 살면 내가 그래도 좀 살만하겠다 싶어가지고 싹 데려오는 거야. 이때 데려온 거야. 그러면 내가 기분 좋을 때 데려온 거예요? 외로울 때 데려온 거예요? 외로울 때 데려온 거예요. 그럼 내가 지금 내가 결혼할 지금 남자를 하나 지금 만나고 있어요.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어요. 만나고 있는데 처음에 막 연애를 하잖아요. 그럼 처음에 연애할 때 싫어서 연애한 사람 있나요? 너무 좋잖아요. 내가 외롭고 힘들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백마탄 왕자가 탁 나타났는데 아, 너무 멋있는 거야. 너무 멋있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서로 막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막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이게 막 이제 사랑으로 느껴지는 거죠. 근데 이게 진짜 사랑일까요? 내가 인류에 아끼고 사랑한 사람은 아직도 한 사람도 없다 했어요. 내가 너를 위해 살 때, 서로가 노력해 살 때 전부 다 사랑이 만들어지는 거지, 한 사람만 전부 다 아끼고 사랑돼서 사랑이라는 에너지는 절대로 안 만들어져요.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야. 내가 강아지를 좋아했고 내 남자를 좋아했고 내 여친을 좋아한 거지. 좋아한 건데 우리는 전부 다 뭐냐면 사랑처럼 느껴지는 것던 거예요. 근데 사랑은 그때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우리는 전부 다 공부해야 될 게 이 좋아하는 거하고 사랑하는 거하고 잠깐 아셔야 되는 거라. 내가 개를 좋아했어요. 개를 사랑한 게 없어요. 개는 뭐냐면 내를 위해 살질 않아요. 왜? 영혼신이었거든요.
우리는 이걸 배제했던 거예요. 지금 과학자들이 뭐라냐면요, 동물 연구가들이 뭐라냐면 사람이나 개나 뭐 다를 게 뭐가 있노. 사람은 말을 하는데 강아지는 말을 뭐 짖는다, 이거 멍멍. 그럼 지는 지 할 말 다 한다는 거야. 아, 말 포장을 잘하는 거야. 강아지는 지 할 말 다 한대. 야옹 하면서 할 말 다 한대요. 그걸 무슨 말인지 들어보니까 다 알아듣겠대. 난 무슨 말 알아듣는 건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외국의 어떤 사람들이 다 어떤 있잖아요. 왜 그 뭐 개하고 소통하는 사람이 타고 대한민국 딱 오니까 뭐냐면 전부 다 우리 집 강아지하고 내가 소통을 지금 하고 싶은데 저놈 새끼 무슨 말 하는지 내가 도대체 모르겠다고. 그러니까 이 사람들 엄청난 비용 들여가지고 이 사람을 이제 왔을 때 초대를 하는 거예요. 초대해가지고 전부 다 우리 강아지 좀 살펴달라고. 살펴주니까 뭐냐면 이, 이 사람 또 이 사기꾼이 또 이란다. 사기꾼. 이 주파수 추석 추석 추석. 그 개가 이렇게 음 하고 막, 막 무슨 말을 해 이렇게. 무슨 말을 이렇게 하니까는 뭐냐면은 이렇게 주파수 톡톡톡 놓고 막 통화를 치고 이게. 그래가지고 아, 개하고 소통이 다 끝났다고. 개가 그게 주인이 그래요. 개가 무슨 말해요? 내가 쟤한테 잘못한 게 있나요? 개가 왜 밥도 안 먹고 있어요? 그러니까 아, 개가 이렇게 우울하고요. 지금 어떻고 마음에 상처를 입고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주인은 모르니까 어떻게 돼? 막 듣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이 내가 질량이 모자라니까 내가 무식하다 보니까 그 개 소통 전문가가 외국에서 뭐가 좀 더 개하고 전부 다 신적으로 연결, 연결시키가 전부 다 소통을 한다니까 개는 영혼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개는 개 말을 하고 사람은 사람 말하는 거예요. 개는 영혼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동물 육신이에요. 그냥. 그 개는 뭐냐면 전부 다 원자 에너지야. 분자 에너지이기 때문에 분자 에너지가 맞는 거죠. 여러 가지를 전부 다 조합해서 수십 가지 가지고 만든 게 바로 뭐냐, 분자 에너지거든요. 그럼 개나 고양이는 분자 에너지인데 영혼 신이 없는데 그냥 소통이 되는 걸로 아는 거예요. 근데 외로워서 내가 데려왔으니까 개하고 소통을 해야 되는데 서로 도움되면 내가 좋아하는 데서 사랑이 싹 트죠. 사랑이 싹 트면 우리는 절대 서로 헤어질 수 없거든요. 그럼 내가 개를 갖다 갖다 버릴까요? 절대 그런 일도 안 생겨. 근데 내가 이 개를 갖다가 뭐 소통되는 것처럼 내가 스스로 다 만들어내고 환상 속에 만들어가지고 개하고 소통되는 것처럼 돼 있는 거죠. 그래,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이거 먹고 싶다고? 개는 이거 먹고 싶다는 말 절대 안 했어요. 그냥 배고프니까 짖은 것밖에 없어요. 근데 제가 이 주인이 알아서 해석 다 해주는 거야. 참 대단한 거지. 아, 이거 먹고 싶다고? 요거 말고 뼈 발라줄까? 요거, 어, 그럼 좀 몸이 이래 하니까, 아, 몸이 가렵나? 목욕 시켜줄까? 아, 목욕 해야 되겠지? 아, 목욕탕 갖다 주고. 사람이 알아서 기는 게 알아서. 개는 별말 하는 거 없거든요. 개는 말을 못하게 전달을 못하게끔 돼 있어요. 그냥 배고프면 그냥 감각으로 표현하는 것 뿐이지 동물은 절대 그래 안 돼. 왜? 동물은 분자 에너지이기 때문에 저거는 영혼 신이 없어요. 근데 인간은 뭐가 돼 있냐면 내 육신의 분자 에너지 안에다 뭐가 들어가 있냐면 영혼 신이 들어가, 신. 신이 전부 다 육신을 다 운영하니까 내 앞에 있는 신하고 뭐냐면 신끼리 소통을 해야 돼. 그럼 신의 소통은 어떻게 일어나냐? 말을 주고받는 거예요. 영혼 신도 말을 못해요. 하나님도 유일하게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. 말을 못해, 하나님이. 하나님이 말을 못하는데 우리 인간은 전부 다 육신을 통해서 말을 전부 다 할 수 있어요. 그럼 말을 딱 하면요, 이 말의 에너지 전부 다 파장을 일으켜가지고 내 귀에 있는 달팽이관에 그 물을 갖다가 영 점 일 밀리미터 물을 갖다가 파장을 일으켜가지고 전부 다 내 영혼을 쏙 들어오게 만드는데, 모든 것은 내가 보고 듣는 것은 내 영혼이 쏙 들어오게끔 만들기 위해서 내 육신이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인간이 전부 다 보고 듣는 것은 뭐냐면 서로 사랑을 나누는 거는 내 영혼 속에 다 들어와요. 그래서 소통이 돼.
근데 사람도 사랑과 성에서 내 부부, 내 연인을 만났으면요, 왜 전부 다 서로 아끼고 사랑할 수 없냐 그러면 한 사람만 사랑을 주고 한 사람은 사랑을 안 해요. 그럼 짝사랑하는 거예요, 짝사랑. 짝사랑이 이루어지대요? 절대 안 이루어지죠. 그래서 자연에는 원리가 있는 거예요. 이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뭉치려고 하면 서로가 노력한 에너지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차이야지만 사랑이 만들어지는 거지, 그 전에는 전부 다 뭐냐면 좋아하는 거다, 좋아하는 거. 좋아하는 거는 또 내일 되면 안 좋아하고, 또 좋았다가 식어졌다가, 좋았다가 말았다가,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, 오만 일이 다 생기면 뭐냐면 삼 차원에 전부 다 에너지를 다 받고 있는 거예요. 간섭을 다 받게끔 돼 있어요. 그럼 우리는 만나면 전부 다 뭐 해야 되냐면요, 좋아하는 거는 기본이에요. 같이 동반들끼리 만나고 친구 만나고 선후배 만났으면, 가족끼리 만났으면요, 좋아하는 걸 전부 다 기본으로 깔아놓고 서로 사랑을 해야 돼요. 사랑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절대 헤어질 수가 없는 거죠. 헤어질 수 없는 게 뭐냐면 천상의 천신이 되더라도 절대 안 헤어지죠. 근데 우리는 가족으로 인연을 만났는데, 가족이 될 수 있는 인연을 만나고 부부가 될 수 있는 인연이 만나는데, 서로가 노력 안 해서 한쪽만 사랑했으면요, 절대 가족이 안 되거든요. 가족이 안 되면 내가 천상에 가면 서로 만날 수 있느냐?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. 안 만나죠. 왜? 서로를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. 근데 우리는 이 원리를 모르고 저 그냥 강아지 고양이를 갖다가 내가 외로울 때 데려와가지고 저게 그냥 막 사람하고 비슷한지 막 소통되는지 하고 뭐 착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. 내가 나중에 시간 지나서요, 안 외로운 일이 생기면 저 강아지 어떻게 될까요? 갖다 버려야 돼요. 그때는 뭐냐면 귀찮아져요. 아, 저것처럼 귀찮은 게 없어요. 남녀도 똑같이 않던가요? 처음 만나서 막 사랑이라는 그 감정을 내가 느낄 때는요, 서로 내 말 들어주고 네 말 들어주고 상대가 막 존중하고 이럴 때는 너무 좋은 거예요. 우리가 왜 결혼을 했냐면은 내가 하는 말을 네가 들어주고 있으니까, 또 네가 하는 말을 내가 잘 들으니까 너무 소통이 잘 되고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. 그럼 하나님이 뭘 지금 가르쳐주냐면요, 첫걸음부터 뭐냐면 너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렇게 연애하면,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은 너가 전부 다 사랑이 된다, 가족이 된다, 사랑할 수 있다 라고 처음부터 가르쳐준 거예요. 그럼 남녀간에 어떻게 하면 전부 다 사랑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까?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전부 다 연애할, 연애할 때 생각하면 돼요. 남편하고 아내가 연애할 때 처음에 만나서 소통이 돼야 안 돼요? 엄청나게 잘 되잖아요. 그냥 말하는데 막 들어주고 뭐 별말 안 하는데 참차 날아가는데 호호 웃고, 어? 빵집에 가서 빵 하나 봤는데 호호 당신 닮았는데 북 치고 웃고 그냥 뭐 깨깔 보고 웃고 그냥, 그냥 좋은 거예요. 그냥 내 말하는 게 들어주고 또 네 말하는 게 내가 받아주고 서로 좋아하고 그냥 뭐 그때는 뭐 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렇게 안 하고 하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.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. 그럼 자연이 처음부터 안 가르쳐줬느냐? 사랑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가르쳐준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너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쳐준 건데 바로 뭐냐면 서로가 하는 말을 잘 들어준다. 근데 결혼해가지고 요즘은 좀 빠르대요. 한 백 일 지나면은 뭐냐면 이제 직인이 살인이라고. 내가 저걸 안 만났어야 되는데 저걸 만나가지고 내가, 하, 내가 진짜 막 후회스럽다고 막 이러거든요. 그럼 이때부터 사랑이 되느냐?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. 좋아하다가 이제 식어버린 거죠. 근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준 게 아니고 분명히 가르쳐 줬어요. 뭐라고?
너가 처음 연애할 때처럼 서로 말을 서로 잘 들어주고 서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사랑이 싹 튼다. 이렇게 계속 너가 가면은 삼 년 가고 칠 년 가고 십 년 가면요. 쫙 십 년 되면요. 사랑이 만들어지거든요. 이때 사랑이 만들어지면 이거 진짜 부부가 되고 진짜 가족이 되는 거야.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지금 만들어졌거든. 근데 요즘은 백 일도 안 돼서 서로 어떻게 돼? 그냥 막 식어버리니까 사랑은 맛본 사람이 없는 거죠. 이 사랑을 가르쳐준 사람이 사랑 전도사도 없어서, 그죠? 앞전에 드라마 사랑과 전쟁 많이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전부 다 종교계에서 정신적 지도자들이 전부 다 공부를 다 시켰어야 되는데 이 공부를 전부 다 안 시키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사랑에 대해서 전부 다 강의하는 사람들 좀 많잖아요. 그죠? 이 사람들한테 사랑이 뭡니까? 라고 물어보면 너가 처음 만나서 연애했을 때 서로 하는 말을 잘 들어주고 잘 받아주고 그냥 막 그냥 했잖아. 이게 바로 사랑이야. 요게 삼 년 가고 칠 년 가고 십 년 가면요. 쫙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뭉쳐있기 때문에 진짜 하트가 만들어지죠. 사랑의 결실이 되는 거예요. 그런 너는 절대 헤어질 수가 없어요. 근데 왜 사람들이 좀 더 좋다가 싫어지고 나중에 싫어지냐면, 나 귀찮아져요, 나중에. 그 남자도 귀찮아져서 여자도 귀찮아져. 서로 귀찮아지는 거야. 살, 몸에 살을 대면, 우와! 이러고 뭐. 그죠? 집에서 막 팬티바람 다, 뭐 옛날에는 섹시하다 해놓고 지금 뭐냐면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다. 집에서 옷을 같이 입어야지. 옛날에는 내가 그 손, 손 한번 잡아볼라 했었고, 그거 뭐, 어? 그렇게 옷 짧게 입고 다니면 미스커트 다니면 그리 좋아해놓고, 결혼해가지고 몇 년 살다 보니까는 이제, 이제 급해서 팬티 입고 왔다 갔다 하니까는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. 옷 같이 입어라. 식어진 거죠. 이때는 이제 뭐가 된 거예요? 귀찮아진 거야. 아까 강아지가 귀찮아지고 고양이가 귀찮아지고 이 사람이 이제 보기 싫고 귀찮아진 거예요. 귀찮아지면 어떻게 돼? 이때 사랑이 절대 싹틀 수 없는 거예요. 그럼 사랑이 안 만들어지는데 누가 계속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느냐? 관계 유지가 안 돼요. 그래서 나중에 지금 뭐냐면 내가 오늘 와, 여기 오다 봤는데 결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라고. 근데 속으로 뭐랬냐면 한 좀 있으면 이혼할 거 뭘 결혼하려고 그랬었노? 어? 누구 결혼, 누구 결혼하려고 지금 오늘 다 여기 다 모이다 보니까 힐튼 호텔에, 아, 여기 힐튼, 여기 어디지? 인터불고. 인터불고에 주차할 데가 없다, 이거 이놈들아. 어? 차를 저 밖에 대야 되잖아. 한참 걸어와야 되고. 어? 뭐 좀 있으면 결, 이혼할 거 뭐하러 결혼하노? 멘토가 우스갯소리를 했지만은 사실 지금 그래요. 지금 결혼하면요, 젊은 사람들이요, 지금 너무 좋아서 했어요. 진짜 이게 사랑인 줄 알고 사랑을 지금 맛본 거야. 그 사랑 맛본 게 바로 뭐예요? 서로 말을 잘 들어주고 서로 아껴주는 것 같으니까 이게 사랑인 줄 알고 뭔가 착각을 했던 거죠. 근데 이대로 계속 갔었으면요, 그 사랑은 그냥 이루어져. 뭐만 하면 돼요? 네가 하는 말 잘 들어주면 돼. 또 내가 하고 싶은 말 있으니까 그냥, 그냥 막, 그냥 막 잘 들어주면 돼. 아무 조건 없이 들어주면 돼. 들어주면 되는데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, 이제 진짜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좋아한 게 싹 식어버리죠. 식어버리면 저 사람이 뭐냐면 이제 귀찮아지는 거야. 귀찮아질 때는 이제 버리는 거죠. 사람도 다 버린 거예요. 각방 쓰는 것도 버린 거고 다 버린 거예요. 저 강아지만 유기된 게 아니고 다 버린 거예요, 지금.
분리된 거예요. 나는, 아, 멘토님, 저는 같이 사는데요. 뭐, 저는 버려진 게 아닌데요. 저는 한 방에 같이 사는데요. 한 방에 같이 살면 뭐예요? 마음이 떨어졌는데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사랑처럼 느껴지는 경험을 지금 한 거지, 진짜 사랑은 아니에요. 진짜 사랑은 하나님이 안 가르쳐준 게 아니고, 누구 만나서 데이트할 때, 연애할 때 분명히 사랑이라는 걸 가르쳐줬어요. 그 사랑이 바로 뭐예요? 서로 상대의 말을 서로 잘 들어주기 때문에 너무 좋았던 거예요. 그것 때문에 결혼한 거지, 저 사람이 진짜 잘생기고 저 사람이 진짜 이뻐서 결혼했을까요? 그거는 기본이고, 신이 뭐냐면 서로 말을 주고받을 때, 서로 대화를 할 때, 이때부터 뭐냐면 신이 살아있는 거예요. 이때 서로 좋아지는 거야. 근데 개하고는요, 대화가 안 돼요. 대화가 안 되니까 지가 다 만들어가지고, 어, 이거 먹고 싶다고, 뭐 이거 하고 싶다고, 어, 그렇다고, 내를 사랑한다고, 내를 기다렸다고, 저 지가 말을 다 만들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야. 혼자서 뭐냐면 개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좀 이상한 거야. 그죠? 정신적으로 문제가 <laughs> 이거 좀, 좀 있다는 거죠, 이거. 어, 그래서 내가 뭐 동물 키우는 사람들은 내가 폄하하는 게 아니고 자연의 원리는 분명히 있으니까, 동물은 어떠한 동물이든 간에 전부 다 분자 에너지, 즉 물질로 이루어진 에너지지 그 안에 영혼 신이 없어요. 근데 인간은 뭐냐면 사회 가지를 써가지고 내 분자 에너지 서른 가지에다가 정확하게 내 영혼 신 하나가 딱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전부 다 인간이라는 말 쓰는 거야. 그럼 인간은 뭐냐면 신의 언어를 써야 되는데 개처럼 왈왈 짖는 게 아니고 말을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신의 언어거든요. 이 신의 언어는 내 안에서 내 영혼에서 파장이 일어났을 때 내 육신의 이 발생기관을 통해서 정확하게 상대한테 전달이 되는데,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 나는 당신을 아낍니다. 나는 당신을 그리워합니다. 이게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엄청난 말이거든요. 그럼 상대한테 짜증내는 말이 좋을까요? 상대를 내가 사랑하고 아낀다는 말이 좋을까요? 여성분들 그렇잖아요. 그죠? 아, 나 당신을 너무 아끼고 사랑해. 여러분 녹아요? 안 녹아요? 싹 녹아버리잖아. 그런 말처럼 우리 인간을 전부 다 즐겁고 행복하게 만드는 말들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사람들이기 때문에 신들은 뭐냐면 말을 서로 주고받아야 돼. 말을 서로 주고받지 않는다 그러면 내 생명은 끝난 거예요. 더 이상 성장 발전할 수도 없어. 그래서 우리는 누굴 찾아야 되는 거예요? 내하고 대화를 잘 나누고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뭐 수다를 떠들지 뭐 하든 간에 서로 말을 막 주고받으면서 서로 잘 주고받으면요, 네 에너지는 죽었다가도 살아나. 그게 바로 사람이에요. 내가 외롭다 해서 절대 사람 갖다 입양하면 안 돼요. 내가 외롭다 해가지고 저 강아지, 고양이, 저 유기견 절대 입양하면 안 돼요. 왜? 좀 있으면 안 외로울 때가 있거든요. 그때는 정확하게 사람도 귀찮아지고 동물도 전부 다 귀찮아져요. 귀찮아졌을 때는 뭐냐면 바쁘다는 핑계를 전부 다 갖다 버려야 돼요. 요즘은 갖다 버리는 게 기가 막히더만 사람이 갖다 버리는 것을 유연하는 거고 <laughs> 어, 동물을 갖다 버리는 것도 유기시키는 거니까 그 희한한 일이 발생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신이다. 오케이? 네.